안녕하십니까. 산과들 토종약초입니다. 아, 지금 앞에 보이시는 식물이 토종약초입니다. 아, 약초이며 또 이제 나물로도 사용을 하는데, 아, 아, 이 식물의 이름은 아, 산괴불주머니랍니다. 아, 산괴불주머니 또는 이제 멜라초, 어, 또는 면라초 이렇게 또 부른답니다. 아, 이 이제 멜라초 같은 이제 멜라초의 효능으로는 음, 사포닌 성분이 이제 우리 몸의 면역을 이제 높여주고요. 아, 그리고 또 알카로이드 성분이 위산 분비를 이제 억제하여 준답니다. 아, 위궤양 치료에 아주 도움을 주는 약초랍니다. 아, 그 다음으로는 이제 혈액순환, 음, 심혈관 계통으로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생리통 또는 이제 복통, 아, 음, 복통, 진통, 뭐 진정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도와서 또 이제 고혈압 환자분들한테도 도움을 준답니다. 혈압을 낮춰준답니다. 그리고 뇌경색, 조금 전에도 뇌경색 아, 효, 얘기했죠 제가. 아, 뇌경색에도 효과가 있으니까 음, 그 어혈을 또 풀어준답니다. 아, 뇌졸중에도 이제 아, 그 성, 그 뇌졸중 환자들한테도 아, 요걸 드시게 되면은 큰 도움이 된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통증, 진통, 진경 어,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분들 이제 생리통 심하신 분들도 어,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멜라초 같은 경우는요, 아, 아, 지금 여기 앞에 이제 붉게 보이는 쪽이 이제 꽃대예요. 꽃대가 여기서 딱 꽃이 피는 게 아니라 꽃대가 이제 길게 올라온답니다. 이만큼씩 길게 올라와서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아카시아, 아카시 꽃 있죠? 아카시 꽃은 이제 흰색인데 그런 식으로 이제 여기가 아, 이렇게 많이 노란색으로 해서 이제 핀답니다. 아, 요거 자생지는요, 어, 산 초입이고 이제 계곡 쪽으로, 어, 습지가 많은 쪽으로, 어, 그런 쪽에서 자생을 한답니다. 근데 보시면은 잎은, 어, 얼핏 보면은 저기 익모초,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익모초를 닮았네요. 근데 잎은 이렇게 생겼고 앞면 또 뒷면, 뒷면은 또 이렇게 생겼답니다. 어, 잘 구별이 안 가시면은, 어, 요거 보시면 이제, 어, 줄기는 붉은색이랍니다. 이제 이렇게 붉은색 계통을 띠고요. 어, 그리고 요거 이제 따게 되면 노란 진액이 나와요, 또 여기서. 그리고, 어, 이 향을 맡으면은 아, 냄새가 좋지는 않아요. 빨래 피는 냄새 같기도 하고, 음, 좀 냄새가 상당히 좋지는 않습니다. 아, 음, 멜라초 효능, 어, 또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걸 빼먹었습니다. 아, 멜라초 효능으로는 아, 불면증에 아주 효과가 좋은 약초랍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걸 어, 지역별로 이제 드시는 분들이 계시고 안 이제 아예 뭐 쳐다보지도 않으시는 지역들도 있는데, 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저 아랫지방, 이제 전라도 쪽이나 이제 그 아랫지방에서는 어, 예전부터 나물로 해서 계속 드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것을 음, 지금 되게 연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칼로 여기를 이제 배추 밑둥 자르듯이 그렇게 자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이 멜라초에는 이제 야, 아, 독성이 있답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음, 음, 끓는 물에 한 십 분 정도 삶으셔 가지고요. 아, 삶으실 때 이제 소금도 넣으시고 소금 한 줌 넣으시고, 아, 삶으, 십 분 정도 삶으셔서, 아, 찬물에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우려 놓, 놓으셨다가, 아, 뭐 된장에 묻혀서 드셔도 되고 고추장에 묻혀 드셔도 되고, 음, 뭐 이제 참기름에 묻혀 드셔도 되고 들기름에 묻혀 드셔도 되고, 아, 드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제일 궁합이 잘 맞는 거는 이제 돼지고기 <clears throat> 두루치기에 아주, 어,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해요. 두루치기에서 그거랑 같이 삶으셔가지고 이제 뭐 드시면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저도, 어, 먹어는 봤답니다. 작년에도 이제 먹어봤고 그 재작년에도 먹어봤었는데, 음, 이거를 이제 저는 이제 불면증 실험을 하느냐고 이제 제가 삶아서 우려서, 어, 소금을 한 줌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을 넣고, 어, 이거 삶는답니다. 이것을 이제 멜라초를 넣고 십 분 정도 삶으셨다가 건져서, 너무 삶게 되면은 아, 이게 다, 이게 다 풀어져요. 그래서 십 분 정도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 삶으셔가지고 찬물에 울구셨다가, 아, 나물로도 먹고, 근데 이제 자기 전에, 어, 음, 갈아서 먹었어요. 이제 믹서기에다 갈아서 주스로 마셨는데, 아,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아, 잠이 아주 편안하게 잘 잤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음, 멜라초를 이제 또 차로 드시는 방법은요, 아, 끓는 물에 소금을 넉넉히 넣으시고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한 줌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그래 넣으시고, 음, 살짝 데친답니다. 데치셔가지고, 어, 이 법제하는 겁니다. 이제 데치셔가지고 말린답니다. 말려서 이제 후라이팬에 아, 덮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차로 우려도 먹습니다. 아, 아주 많이 올라왔답니다. 아, 제가 멜라초 씨가 이제 유월 말쯤, 유월 달쯤에 아, 씨를 봐, 씨도 상당히 많이 열린답니다. 씨를 갖다가 좀 뿌려 놨었는데, 아, 이렇게 토종 벌통 음, 옆으로 이렇게 아주 많이 올라왔답니다. 씨가 아주 자라요. 아주 까만색인데 <clears throat> 너무 잘 납니다. 아주 맛도 좋은 멜라초랍니다. 이제 어, 덜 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좀 뭐 덜, 덜 우리셔가지고 그래 드셔도 돼요. 근데 쓴맛은 난답니다. 근데 어, 두루치기에도 먹어봤는데 음, 아주 맛있답니다. 아, 올해도 씨는 꽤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아, 요즘에 이제 어, 이거 재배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이게 이제 불면증 치료제로도 가고 뭐 이제 한약재로도 나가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산에 가서 씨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아, 겨울 나물로 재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어, 이제 특용이죠. 특용, 특산으로 해서 어, 겨울 하우스, 비닐 하우스에다가 하게 되면은 한 겨울에도 음, 이 멜라초를 어, 특산화 시켜서 어, 나물로 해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모든 약초죠. 약초든 약재든 어, 뭐 약이든 이렇게 과다 복용을 하시게 되면은 어, 항상 부작용이 따른답니다. 그래서 이제 적당량 많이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면 꼭 몸에 이상이 어, 온답니다. 아, 오늘 바람이 아주 바람이 많이 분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 임산부죠. 임산부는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또 태아한테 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으니까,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아, 꼭 드시게더라도 이제 뭐 전문가와 꼭 상담하시고 아, 그렇게 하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 몇 포기 정도인지 쳐볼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당히 많아요. 한번 심어 놓으면은 어, 해마다 이제 겨울에 어, 일월달 뭐 십이월 비닐하우스에다가 재배를 하게 되면은 어, 재배를 해도 어, 아직 나물로 어, 생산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있고 저쪽에 아, 느티나무 쪽이죠. 느티나무 쪽에도 이제 씨가 이쪽에는 씨를 어, 뿌리지 않았는데 아, 이렇게 또 여기도 올라오고요. 저쪽에도 올라오고 저쪽에도 올라온답니다. 아, 저기도 올라오네. 아, 이제 칼로 이제 배추 밑둥 자르듯이 자르면 이, 어, 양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한 포기가. 한 포기에서 이렇게 아주 많거든요, 이게. 그래서 나물로 이제 재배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이 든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한 포, 보시면 한 포기가 한 포기가 엄청 많아요. 어, 한번 이제 어, 이 부족한 점은 어, 네이버 아주머니한테 한번 검색해서 물어보시고요. 아, 한번 올해는 어, 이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순이 연할 때 한번 멜라초, 이 산괘불주머니 나물도 한번 드셔보시고요. 불면증 앓고 계시는 분들도 어, 한번 더 알아보시고 검색해 보시고 어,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